언제나 무엄하구나. 저 녀석 반드시 복수하고 말 테야. 방송공학.
아, 저도 제 앞날이 걱정이 됩니다. 제가 앞으로 밥이나 벌어먹고 살지, 벌어먹고 살지.
앞으로 노래 열심히 하고 살아야 돼. 아, 연기 너무 어려워. 어, 너무 진짜 장난 아니야.
해봐. 얘기하지 말고.
그래서 네가 짱이야.
정말입니까?
아, 감사합니다, 도사님.
거기 되게 어,
아니, 듣던 대로 정말 용하십니다. 아니, 도사님 최고.
최고. 최고.
최고.
그거 다시 한번 하.
요거를 해도 될까요?
어떻게 했다고?
도사님 최고.
어,
이 조선시대에 이게 있었나?
어, 그러면 편집될 것 같아. <laughs> 편집될 것 같아.
어떻게 할까요?
아니 정말입니까? 아유, 도사님 정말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역시 듣던 대로 아주 용하십니다. 우리 도사님 최고, 최고.
아니, 저는 진짜 못할 줄 알았어요. 제가 어, 내가 무슨 연기는 연기냐 했는데 하다 보니까 계속 재밌고 내가 어떻게 해야 좀 더 잘할 수 있을까 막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게 되고 너무 신나더라고요. 아쉬웠던 거는 아, 좀 더 상위 계급의 연기를 했더라면 저의 좀 어떤 고급진 퀄리티가 나왔을 텐데. 어, 저는 뭐 로맨틱 코미디 어떠한 회사의 오너인 거예요. 저는 저는 뭐 또 이제 말단 말단 직원과 사랑에 빠지고 뭐 좀 틱틱대는 거죠. 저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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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선영 씨, 아, 적당히 좀 하세요. 이러다가 이런 모습이 예뻐 보이는 거죠.
오늘 일단 첫 연기 도전이어서 너무 설렜고 되게 사실 긴장 많이 했는데 생각보다 이제 정광열 선배님 그리고 박지우 선배님 선배님들이 잘 이끌어 주셔서 되게 편안하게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이제 마지막에는 어떤 실질적인 엘리트로 거듭나지 않았나라는 건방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아무래도 사극을 이번에 해봤으니까 다음에 이제 현대 멜로극, 예전에 했던 쌈마이웨이, 뭐 그리고 함부로 애틋하게, 뭐 그런 류의 드라마 아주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시고 아시고 아시고.